안녕하세요. 곶감 속에 비타민C가 풍부한 딸기, 키위, 오메가3가 들어있는 견과류를 넣어 간식을 만들겠습니다. 곶감은 꼭지를 떼어내고 실을 발라내겠습니다. 키위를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손질하여 키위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조물조물해서 키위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딸기도 이렇게 해서 딸기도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견과류도 이렇게 돌려가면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조물조물하고 썰어줍니다. 이런 예쁜 모양이 나온답니다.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키위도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키위도 만들어졌습니다.
만들기 초간단하면서 모양도 예쁘고 호랑이도 울고 갈 만큼 영양이 풍부한 간식이 완성되었습니다. 곶감의 효능은 피로회복, 기침가래에 효과 있고 설사에도 좋다고 전해집니다. 니아신, 나트륨, 단백질, 당질, 베타카로틴, 비타민 A, 비타민 B, 비타민 B2, 비타민 B6, 비타민 C, 비타민 E, 식이섬유, 아연, 엽산, 인지질, 철분, 칼륨, 칼슘, 회분 등 이렇게 많습니다. 차 한잔을 나누며 힐링하기 참 좋답니다. 추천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행복하세요.